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아스타를 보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한때 육십 케이가 무너지는 모습을 보였으나 말아올리며 고점을 끌어올리고 있는 가운데 언제쯤 십만 달러를 돌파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스타는 비트코인과 함께 상승하지 못하고 저점에서 바닥 다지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이 주요 지지선에서 버티면서 반등을 반복하게 될 경우에는 향후 좋은 흐름을 기대해 볼 수도 있겠는데요. 특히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임박함에 따라 단기 폭등이 나올 수도 있는 만큼 관련 코인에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후 통계가 보여주듯 투자 심리 개선으로 인해 앞으로도 충분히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만큼 사 년 만에 찾아온 불장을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되겠는데요. 앞으로 어떠한 상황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추가 상승 시 백 퍼센트 먹을 수 있는 거를 삼십 퍼센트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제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는 어디까지이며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후 불장을 앞두고 새롭게 떠오르며 일확천금을 노려볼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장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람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투심이 약하게 개선이 되며 비트코인이 소폭 상승세를 보이고 있지만 여전히 불안한 모습을 보이는데요. 그러나 개미 털기가 끝나면 본격적인 우상향 시즌이 시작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반감기 이후 얼마든지 눌렸다 갈 수 있는 만큼 정상적인 흐름으로 보시면 되겠고, 언제든 반등하며 투자 심리 개선과 함께 십만 달러를 돌파할 수도 있겠는데요. 현재 이러한 강한 하방 압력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부터는 밀린 만큼 강한 반등에 대비하며 매우 유연하면서도 신중한 매매 타점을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스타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스타 네트워크는 폴카닷의 multichain DApp 허브입니다. 아스타 네트워크의 노드들은 transaction을 시행한 후 폴카닷의 릴레이 체인의 검증을 통해 블록 생성을 진행하며 높은 보안성으로 빠르게 네트워크를 운영할 수 있는데요.
아스타 네트워크의 네이티브 토큰인 아스타코인은 아스타 네트워크의 transaction 수수료 지불, collateral staking 참여, 네트워크 내의 디지털 자산 거래를 위한 지불 수단 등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매우 강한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아스타는 업비트 상장 이래 가장 낮은 저점까지 밀려있는 상태입니다. 자, 빼곡하게 쌓여있는 이 매물들 하단으로 밀리는 모습이었는데요. 자, 이렇게 밀려있는 상황에서 단기 반등이 나오게 될 경우에는 이 라인까지 충분히 말아 올릴 수 있는 기회가 열려있는 만큼 지금부터는 신중하게 신규 진입 타점을 잡아보는 것도 좋은 투자 전략이 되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런 강한 변동성 장에서는 분산 투자 또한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잠깐! 혹시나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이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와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백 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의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흐름을 살펴보겠는데요. 자, 모두 아시다시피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말이 계속 나오고 있죠. 자, 일주일 안에 결과가 나올 것이다 라고 하는 견해가 상당히 많은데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기대 심리에 의해서 올라가면서 최소 이 라인까지는 치고 올라간다고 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라인까지만 치고 올라간다면 우리는 최소한 이 라인서부터 이 라인까지 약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은 담보받을 수 있다라고 보면 되기 때문에 단기 흐름 잡고자 하시는 분들은 욕심 부리지 마시고 이 라인 하단에서 전량 매도하면서 대응해 주셔야 되겠고요. 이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 이 라인에서 맞고 밀렸다가 다시 한번 지지받고 치고 올라오는 박스권 횡보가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시기에는 순환매를 통한 손실 복구를 노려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장기적으로 봤을 땐 이 라인 위에 안착과 함께 추가적인 상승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차 목표가 요 라인이 되겠는데요. 백팔십 원 하단까지 다시 한번 이 차 목표가 노려볼 수가 있겠는데, 다만 비트코인이 육십오 케이 정도까지는 안착을 해줘야만 하겠고, 일단 비트코인의 도미넌스가 좋아지면서 전반적인 투자 심리가 상승이 돼야 된다. 그리고 반대로 오히려 비트코인의 도미넌스가 조금 더 하락을 하면서 시중에 풀린 유동자금이 갈 곳을 잃으면서 유망 알트코인에 이동을 하게 되면서 순환 펌핑이 일어날 수 있다는 점도 간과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는데 슈퍼사이클 이제 옵니다. 얼마 남지 않았고요. 지금부터는 쫄지 말고 조금 조금씩 모아가는 전략 반드시 필요하겠고, 단기 흐름 잡고자 하시는 분들은 내 관점에 따라서 과감하게 정리하고 나오는 투자 전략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반감기 이후 변동성 장에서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차익 실현으로 인한 하락에 대비하는 hedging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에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이 번이나 아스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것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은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에는 분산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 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끝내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도 있는 만큼 견조한 패턴을 보이는 종목들로 분산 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처럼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고 있는 강한 변동성 장에서는 진입 타점이 결코 쉽지만은 않기 때문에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좀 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스타코인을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이런 분들 역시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이나 아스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영상에서 말씀드리지 못했던 손실 복구 방법에 대해서 보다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제 투자 영상만 보시고 혼자 대응하신 분들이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어느 라인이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직접 설명을 들으시면서 매매하는 게 수익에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을 미리 받아보고 선점하고 싶은 분들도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에 숫자 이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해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